효율은 물론 늦은 밤까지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건물 관리. 흩어져 있는 여러 동의 건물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는 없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60년 프리미엄 건물 관리 노하우에 쉽고 편리한 시스템이 더해진 에스원 블루스캔이 있으니까. 건물의 주요 시설과 공간에 센서를 설치하여 정전, 누수 발생 등 장비의 이상 여부뿐만 아니라 생활 공간까지 sensing하여 실내 공기질, 온습도, 사용 전력량 등을 감지하고 클라우드 서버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건물의 상황을 직접 모니터링할 수 있어 안심. 요일, 시간 등 원하는 조건에 맞춰 자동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스케줄링 기능으로 반복 업무의 부담을 줄이고 모바일을 통해 조명, 냉난방기 제어까지 스마트하게. 듀얼 상품 선택 시 블루에셋 관제센터의 이중 모니터링으로 더욱 안심할 수 있으니까. 이제 똑똑한 건물관리 솔루션으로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세요. 건물관리의 new 패러다임 에스원 블루스캔.